물었다. 오, 좀 사이즈 좀 된다. 아, 오포 오랜만이네. 이렇게 오늘은 원태클 맥스킨 국내 이제 재고 들어와서 처음 필드에서 사용을 해봅니다. 사용하는 필드 여기는 호포 같고요. 처음 했을 걸 피시롤로 4인치 호버스트롤링으로 먼저 탐색을 하고 바람이 불면 미드로 넘어가려 했는데 바람이 좀 부네요. 사용하고 있는 릴은 이그지스트의 SLP 튜닝이 들어가 있는 거고, 사용 중인 라인은 합사 0.45에 쇼크리더 5파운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드 스트롤링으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hover로 먼저 테스트 해보고 바꿀게요. 안에 있는 insert sinker는 0.4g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 중인 훅은 류기의 호버샷 샵2 사용 중이고요. 일단 천천히 표중부터 탐색을 하는 걸로. bottom에 뭐가 많네. 자, 한번 테스트 시작합니다. 일단 합사가 0.4에 쇼크가 5lb라서 좀 약해요. 드랙 조절을 좀 잘 해주고 카운트 해준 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옆으로 쳐야겠네. 아우, 로드 좋다. 1, 2, 3, 4, 5, 6, 7, 8, 9, 10 올려주고 바람이 많으니까 옆으로 액션을 줄게요.
왔다. 한번 쳤어요. 왔어. 맞죠? 이게 호버스트롤링. 여기서는 무조건 landing line이 필요해요. 어? 4인치도 잘 먹습니다. 3인치, 4인치 다 잘 먹는 호버스트롤링. 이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올라와서 내려서 정확하게 밑에 또 걸리네요. 한 마리 확인. 확실히 호버스트롤링 호퍼 오랜만에 재밌게 놉니다. 또 이렇게 좀 빼고 쓸게요. 그냥 0.4g에 호버샷 2번. insert는 꼽는 이유가 뭐 폴링을 빠르게 하려고 꼽는 것보다는 hover strolling은 무게중심을 밑으로 줘서 hovering 액션 자체가 좀 잘 나오게끔 그런 의미지, 이걸 뭐 무겁게 가라앉히기 위해서 빠르게 폴링 시키기 위해서 쓰는 insert 개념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여기서 따도 되고 여기서 따도 되네. 여기서 따면 웜이 너무 잘 찢어져서 저는 여기서 땁니다 그냥. 그래서 이 첫 번째 구멍 바로 뒤쪽 일단 카운트 10초에서 아까 한번 입질 받았는데 그 이후로는 bite 자체가 없어서 5초로 카운트를 바꾸고 릴링은 조금 더 빠르게, 로드는 똑같게 일단 이렇게 운영해 볼게요. 일단 포지션을 알아야 되니까. 6, 7, 8, 9, 10.
왔어요. 사이즈는 그래 안 큰데. 오, 그래도 호포치곤 사이즈가 나쁘지 않네. 이게 호버스트롤링. 진짜 예민할 때는 정말 위력적이지. 먹은 거 볼래 완전히 꿀떡이죠. 사이즈는 나쁘지도 않고 겨울에 이 정도로면 나쁘지 않죠 진짜. 확실히 맥스퀸 개 좋네. 조합 자체가 카본 라인보다는 P의 조합이 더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봤을 때는. 여기는 안 될 것 같고, 여기서 한번 다시 운영해 볼게요. 여기서 좀 쓰다가 한 두세 마리 더 잡고 재미없어지면 그거 한번 써보면 다운 샷으로 micro fish roller 또는 micro two-way. 야, 진짜 바람도 안 불고 오늘 진짜 잘 왔네.
확실히 3인치보다 4인치는 먹고자 하는 애들이 확실히 먹으려고 하는 애들이 잘 물어주는 것 같아. 왔어. 여기는 그냥 뜰채 랜딩하기 좀 애매하네. <clears throat> 자, 와, 배스 처박는 거. 오! 아야! 아, 로드 빠질까봐 이런 짓 하면 안 되는데, 씨. 새끼 새끼. 확실하게 막 4인치 꿀꺽. 와, 솔직히 드롭봉도 되긴 한데 로드 부러질까봐 솔직히 무섭긴 합니다. 뭐 로드가 쉽게 부러지냐 뭐 이야기를 하는데 레이드재팬 쓰시는 분들은 압니다. 뭐 약해서 그런 게 아니라 AS 보내면 그 기간 동안 낚시를 못 하니까. 그리고 그걸 대체할 만한 로드가 없어요. 이거는 맥스퀸은 8초. 지금 4마리죠. 해질 때까지 10마리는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로드 액션 자체를 좀 더 천천히 줘야 돼. 수심층은 뭐 위에서부터 다 있는 거는 같은데 일단 바로 안 먹고 따라와요. 이거 따라와서 때리는 것 같고, 로드 액션도 천천히. 또 왔어 방금. 와, 방금 왔어. 나 또 때렸어. 물었다. 이거 좀 사이즈 좀 된다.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와, 사이즈 크다. 와, 씨, 여기서 이런 게 있다고? 와, 여기 이런 게 있다고? 와, 오짜다.
와, 오자다. 우와, 그지 마. 아, 있어봐라. 있어봐. 안 보인다, 씨. 으아, 으아, 나이스 오자다. 어우, 랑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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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지. 아, 아, 씨, 이게 피시롤러지. 아, 이게 피시롤러지. 와, 완전 먹은 거 보이죠 지금. 와, 와, 미쳤다 진짜. 와, 아, 진짜 고맙다. 충분히 이거 합사 0.4에 쇼크리드 5LB로도 쇼크리드 5파운드로도 충분히 랜딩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맥스퀸. 이야, 호포에서, 야, 이빠요. 피시롤러 10초. 올라와서 때린. 확실히 호포 쪽에서는 밑걸림 심한 데는 확실히 호버스트롤링이 보통 아니요. 아까지 왔을 때도 옆으로 쳐주면서 뒤뚱 뒤뚱. 진짜 짬나게는 왔어. 맞지?
아, 계속 여기로 쳐박네 애들이. 이것도 사이즈 나쁘지 않네. 맞죠? 확실히 브레이크 쪽에 많이 붙어있어. 나이스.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호포 맥스킨 호버스트롤 플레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